안녕하세요. 대봉머니입니다. 홍산밭에 왔습니다. 뭐 마늘종이 좀 올라오더니 몇 개 안 나오네요. 보니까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뭐 크기가 엄청 크고 저기 하는 거 보니까 뭐 아직 우게 이제 저기 이게 이제 저기 이제 요거 요게 이제 저기 뭐 마늘종 올라올 겁니다. 요거 요게 요거는 아직 멀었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두 개. 아우고, 이거 뭐 마늘이 엄청 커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좀 아직 멀었네요. 또 두 개, 세 개, 여섯, 여덟, 열, 열세 개니까 열세 개. 이거는 아직 마늘종 올라올 게 아닙니다. 갈라진 게 있으면은 여기 마늘종이 아니고 마늘 잎입니다. 여기 갈라지지 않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습니다. 그거는 마늘종입니다. 이거 엄청 커가지고 이거 코끼리 마늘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저번에 그 저기 녹병 걸린 거 있었는데 녹병 저기 해갖고 약 하려다가 약을 못했습니다. 그래도 뭐 깨끗하네요. 뭐 뭐 조금 몇 군데 있었어도 뭐 깨끗하네요. 뭐.
이거 오백 원짜리 크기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. 이거. 깨끗합니다. 뭐 잎끝 좀 마른 거는 건 뭐 저기 같고 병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큰 거는 엄청 커가지고 코끼리 마늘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이거 홍산마늘인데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